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열한 시 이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리플 이체 소식이 있네요. 이억 육천이백오십칠만 오천팔백팔십오 개, 약 삼억 개 정도의 엑스알피가 아, 크라켄에서 익명으로 이체되고 있다. 기본적으로 거래소에서 어, 개인 지갑으로 가는 것은 뭐 staking 또는 매집 뭐 그런 의미라는 어, 일반적인 기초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라켄에서 익명으로 지금 계속 몇 개 몇 개 몇억 개씩 계속 움직이고 있죠. 네, 이거 어, 분명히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 그것에 대한 결과는 곧 알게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리플이 이체됐다 이런 기사가 나오는 것도 참 오랜만이고 여러 가지로 그렇습니다. 그 이따가 뭐 간단하게 제가 분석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칠백이십삼 원, 지금은 거래량이 굉장히 빠져 있기 때문에요. 전반적으로 아, 오전 아홉 시를 기점으로 봤을 때 네, 빨간, 근데 이거 빨갛다고 하기도 좀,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애매하죠. 애매하죠. 왜냐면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 지금 또 다른 상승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유월 달에 이제, 어, 이벤트는 십이 일에 있을, 어, 에프오엠씨 아니면 씨피아이 발표 이런 것들이 이제 굵직굵직한 것들이, 예, 준비돼 있는데, 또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공략할지 이것도 한번, 아, 생각해 보시면서 오월 오늘 삼십일일이잖아요. 또 마지막 하루를 잘 정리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오, 오 점 오오 곧 되겠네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고량주 트레이딩 클럽 두 자리 남아 있으니까요. 원하신 분들 선물 거래를, 아, 기초부터 공부하는, 어, 공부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단기 완성 그런 개념은 아니고 천천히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제가 직접 저희 계좌를 오픈하면서 이렇게 투자하면서 보여드리는 그런 강의들이니까요. 여러분께서 원하신 분들 네, 쭉 보시면서 또 배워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올린 것은 신규 종목으로 초대박 내는 비법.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 인하 시즌으로 가기 전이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 음, 이렇게 부담 없는 소액으로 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어, 저는 종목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오셔서 저와 함께 다시 같이 탐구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고요.
어쨌든 그래서 크라켄에서 익명으로 어, 옮겨졌다는 거, 아까 말씀드리는 것처럼 서서히 누군가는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 이상 말씀드리는 것은 참 조심스럽죠. 왜냐면 어떤 결과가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설레발 칠 생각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까지만 음, 말씀드리고 어, 여운을 남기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떤 준비 중일까요? 기업 입장에서, 그러니까 리플랩스 기업 입장에서는 정의로운 승리를 준비하겠죠. 정의롭잖아요. 국제송금의 혁신을 위해서 열심히 미국의 최고의 핀테크 기업으로 어, 각광받으면서 열심히 성장시켜오고 있는 리플랩스 씨이오인 브렛 갈링하우스의 기업인데, 엑스알피는 증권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어떤 태클이 걸리면서 예, 에스이씨로 인해서 리플랩스는 뭔가가 발전이 더딘 상태다. 네, 근데 그것을 다 뿌리치고, 뿌리치고 해낼 수 있다면 정의로운 승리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투자, 투자적인 면에서도 말씀드려야겠죠. 엑스알피 투자적인 면에서 이 고래들은 음, 조용한 승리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 만약에 우리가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그 결과가 맞다면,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 조금씩 움직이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의 구미를 당기기 쉽지 않습니다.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런 게 이제 모아지고 모아지면서 아, 궁극의 어떤 준비를 또 하고 있겠죠. 네, 고래들 입장에서는 조용한 승리를 준비하고 있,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오전에는 상당수 에스이씨와 암호화폐 기업 소송은 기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 유명한, 어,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죠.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컨센서스 이천이십사에 참석해서 에스이씨 위원장의 임기 만료, 규제 불확실성, 과잉 행정조치, 이러한 상황들을 봤을 때 에스이씨와 암호화폐 기업 간의 소송 중 상당수가 기각될 것이다. 만약 바이든 정부가 금융기업의 암호화폐 custody 의무에 대한 회계 지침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이러한 대형 은행들이 몰려들 것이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네, 미국은 최고의 선택을 하게 될 것이다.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이라도 바이든 정부가 암호화폐 쪽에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선회하려고 하는 것, 네, 그런 제스처는 어쨌든 결론적으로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네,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업 소송 기각, 네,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도 에스이씨의 소송이 기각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아, 무소속 후보 있죠. 로버트 케네디. 네, 암호화폐는 화폐다. 암호화폐는 화폐다. 과세해서는 안 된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는 화폐다. 과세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본인들 자녀들한테도 삼 비트코인을 선물했다. 비트코인 세 개 선물했대요. 한 삼억 원어치. 네, 과세해서는 안 된다. 네, 좋습니다. 결국 그러면 새 암호화폐, 아, 새 미국 대선 후보 모두 네, 암호화폐는 친성향이다. 어, 좋아요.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조 바이든이 정말 변했다. 우리는 진짜 스탠스를 바꿨다 라고 하려면은 네, 엑스알피 소송 합의 이거면은 우리가 진정성을 그나마 고려해 줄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서서히 좀 터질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십이월 십사일에 나온 기사를 제가 캡처한 겁니다. 월봉에서 상승 깃발형 패턴이 출, 어, 출현하고 있다. 이게 월봉이 막대기 하나당 한 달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월봉이죠. 월봉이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작년 십이월 모습이니까 지금 거의 왔죠. 거의 breakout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돌파가 되면 네, 리플의 타이밍이 올 수 있다. 기술적으로도 완성된 모습. 그런 생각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것, 이것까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스틴 선이 작년 칠월 십사일, 그러니까 약식 판결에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나온 다음입니다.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승리다. 저는 이 말씀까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칠월 십삼일 밤 열 시 열한 시경에 발표됐던 우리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그런 약식 판결이 승리가 굉장히 컸다. 네. 만약에 작년 칠월 십삼일에 그런 판결이 없고 오히려 엑스알피는 증권의 가능성이 있다 이런 판결이었다면 뭐 올해까지도 내내 불안했을 거고, 음, 그리고 비중을 줄이거나 아니면 뭐 다음 타이밍을 보거나 네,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만약에 진짜 리플이 졌다면 지금 이런 분위기는 절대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암호화폐 전체 판이. 그래서 리플은 그냥 여러 알트코인 중에 하나라고 간주될 수도 있겠지만 전체 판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핵심 히든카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때 네, 승소해 준 게 약식 판결에서 엑스알피에 유리한 판결이 내려진 것이 정말 지금까지 분위기로 이어진 것이고, 그리고 그것 덕분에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성향의 발언을 많이 하면서 그 다음에 아까 켄, 준, 케네디라든지 아니면 조 바이든 대통령 후보들도 다 암호화폐에 뛰어들려고 하는 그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민주당이 곤혹스러워졌는데 빨리 내가 바뀌고 있다는 어떤 스탠스를 주기 위해서는 진짜 어 저는 뭐 설레발 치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나중에 진짜 리플과 관련돼서 그런 어떤 조, 좋은 소식들이 나오면 그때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래야 되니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고량주 트레이딩 클럽 선물거래도 투자의 어, 투자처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네, 욕심 좀 없으신 분들 딱 두 분만 오늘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와 함께 제 일기장도 보실 수 있고 선물 거래를 바닥부터 하나씩 또 매수하는 방법, 매도하는 방법, 가입하는 방법, 아니면 레버리지 잡는 방법, 어, 이런 것들 싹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따가 지금 열한 시 삼십팔 분이니까요. 두 시 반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